사무엘상 이십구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들 선한 것을 내가 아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수요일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서 블레셋 땅까지 들어갔습니다. 블레셋 왕 아기스는 다윗에게 시글락 땅을 주면서 거기서 거하게 했고, 오늘 본문은 그 이후로 일 년 정도 후의 일로 그 정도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은 블레셋 왕 아기스와 다윗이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인데, 블레셋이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전쟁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입니다. 블레셋은 늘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그런 이스라엘의 가장 큰 대적이었고, 사실 오늘 본문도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전쟁을 하기 직전의 일입니다. 그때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난 시간 동안 너를 지켜봐 왔는데 내 속에 악이 없고 소위 너 정말 괜찮은 사람 같아 보인다. 그러니 나는 지금 전쟁을 하러 가는데 너와 같이 가고 싶다. 그런데 다른 장수들이 반대하기에 그냥 여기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블레셋 왕 아기스는 다윗에게 이스라엘을 치는 전쟁에 함께 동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아주 난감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이스라엘 사람이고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편이 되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한다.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만큼 지금 블레셋 왕 아기스는 다윗을 너무 그동안 좋게 봤습니다. 블레셋 왕이 다윗을 너무 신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의 입장에서도 무조건 안 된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다윗도 처음에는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왜 나를 전쟁에 안 데려가려 하시냐 묻고 있습니다. 그렇게 묻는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 다윗도 이 전쟁에 무작정 나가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나갈 수는 없는 입장이지만 그래도 블레셋 왕 아기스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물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기스가 다윗을 인정한 반면 다른 블레셋의 장수들은 사정이 달랐습니다. 다른 블레셋 장수들은 다윗을 아직까지 반신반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전쟁터에 데려가는 것을 반대합니다. 특히 이 전쟁이 지금 이스라엘을 치러 가는 전쟁인데 거기에 이스라엘 사람 다윗을 데려간다? 그가 언제든 등을 돌려서 우리를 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게 바로 블레셋 장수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니 블레셋 장수들은 무작정 다윗을 데려갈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상황이 이 정도 되자 아기스도 어쩔 수 없이 다윗에게 돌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를 정말 전쟁터에 데려가고 싶은데 상황이 이만저만하니 너는 내일 새벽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네 자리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윗은 마음이 어땠을까? 아마 또 다윗은 십 년 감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블레셋 왕과 손잡고 이스라엘을 역으로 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질 뻔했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었지만 블레셋 장수들이 나서서 알아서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런 이런 모든 일들이 결국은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을 너무 인정함으로 인해서 벌어진 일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땅에 숨어 들어가서 그 이방 땅에서 일 년 넘게 사는 동안 블레셋 왕 아기스는 다윗을 쭉 지켜보았고 그를 인정한 것입니다. 사람에게 악의가 없고 정말 신뢰할 만하고 여러 가지로 아기스가 다윗을 인정한 것입니다. 사실 블레셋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을 인정하고서 나 이스라엘 치러 가려는데 너 같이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다윗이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신뢰를 얻었고 정말로 인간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윗이 이방민족에게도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자칫 잘못하면 동족을 치는 일로 번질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그런 모든 상황을 막아주셨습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께도 인정받은 왕이었지만 사람에게도 인정받았습니다. 오죽하면 이스라엘의 영원한 대적이었던 블레셋 왕까지도 다윗을 인정했을까? 그것만 보아도 다윗이 평소에 어떻게 행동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지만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인정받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다시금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인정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